그럼 이런 전자 후레쉬에는 어떤 종류가 있는지 그걸 이 시간에 알아보겠는데요. 강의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 말씀을 드릴 게 있으면, 제가 강의를 이렇게 시작할 땐 좀 천천히 하다가 막 강의가 진행되면서 말이 상당히 좀 빨라집니다. 이게 혼자 이 강의에 취해서 그러는 경향이 많거든요. 그래서 말이 빨라지다 보니까 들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이렇게 적응을 못 하시는 분들이 성격에 따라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제가 그 오프라인 강의에서도 느끼는 거지만, 그래서 가능하면 좀 말을 천천히 하려고는 하는데, 이게 강의가 이제 시작되고 몰입하다 보면 이걸 제가 어떻게 자제라기보다는 조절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런 면을 좀 이해를 해 주시고, 만약에 강의를 듣다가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자꾸 반복으로 들으시다 보면 충분히 이해가 되실 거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본 강의로 들어가면요, 이 전자 후레쉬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네 가지로 우리가 사용하는 거는 그 중에서 이제 세 가지인데요. 가장 우리하고 밀접한 게 뭡니까? 그 카메라에 내장된 후레쉬죠. 우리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카메라에 달려 나오는 후레쉬들이 있어요. 카메라에. 그게 이제 첫 번째고, 이 내장 후레쉬 이게 있는데, 이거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뭐냐면 clip-on 타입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Clip-on. 이거는 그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hot shoe라고 해서 카메라 pentaprism 위에 보면 이렇게 레일 같이 생겨가지고 이제 이렇게 pentaprism이고요. 카메라가 body가 이렇게 있으면 렌즈가 이렇게 들어가는 데고, 요 위 여기다 끼는 게 있어요. 여기다 이렇게 끼는 게, 그게 뭐냐면 clip-on 타입이에요. 요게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clip-on 타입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건 뭐냐면 카메라 body에 보면 그 특히 디지털 카메라 이쪽에 이렇게 많이 있는데, 그 사이드 쪽에 왼쪽이나 오른쪽에 이렇게 그 커버를 벗기면은 뭐 릴리즈 연결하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여기 후레쉬를 꽂는 접점이 있어요. 이걸 뭐 지난 시간에 제가 X 접점이라고 얘기했는데 뭐 거기까지는 모르셔도 되고, 여하튼 후레쉬를 여기다 꽂아 가지고 그 다음에 body 밑에다가 그 rack을 연결해서 이렇게 옆으로 놓고 이렇게 찍는 후레쉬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잡고 찍는 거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런 걸 clip-on 타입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스튜디오용이 있습니다. 스튜디오용.
이렇게 해서 크게 후레쉬는 우리가 사용하는 전자 후레쉬는 네 가지로 얘기할 수가 있는데, 스튜디오용은 다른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실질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광원이 아니기 때문에 요 세 가지가 우리하고는 이제 좀 밀접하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 그 중에서 이제 일반적으로 보급형 카메라에 이 후레쉬가 내장돼서 나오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요 내장. 근데 요거는 지난 시간에 얘기했지만 이런 후레쉬의 가장 큰 중요한 건 뭐라고 했습니까? 가이드 넘버라고 그랬어요. 가이드 넘버. 근데 이거는 가이드 넘버가 가장 적죠. 이 뭐 정확하게 제가 가이드 넘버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다 메이커마다 틀리겠지만 보통 10에서 14 정도, 그러니까 평균으로 따지면 10 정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1m에서 찍으면 조리개 10, 5m에서 찍으면 조리개 2. 몇으로 놔야 된다는 얘기, 2로 놔야 된다는 얘기예요. 2. 그러니까 1.4 정도로 놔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5m를 벗어나면은 수동 매뉴얼에서는 찍을 수가 없다라는 개념이 나옵니다. 감도 100에서. 그렇지만 다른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요즘 디지털 카메라 같은 경우는 감도를 원하는 대로 높여놓고도 찍어도 큰 문제는 없다. 뭔 문제? 노이즈가 좀 생길 것이다 라는 문제가 있지만 요즘 나오는 디지털 카메라는 감도 한 3200 정도까지도 노이즈가 그렇게 눈에 띄게 거슬릴 정도 나오지는 않아서 광량이 좀 부족하다 그러면 감도를 올려주면 된다라고 그랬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하여튼 그 내장된 후레쉬의 가이드 넘버는 10 정도뿐이 안 돼서 굉장히 약한 광원이고, 이 자체를 가지고 후레쉬 촬영을 한다는 건 말이 안 된다는 얘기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기본적으로 액세서리다, 이렇게 꾸며놓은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지, 이 자체로 내가 후레쉬 촬영을 제대로 해야 되겠다라는 거는 절대 안 된다는 얘기고요. 이 clip-on 타입 같은 경우는 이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거고, 특히 전자 디지털 카메라 들어와서 제일 많이, 제일 각광받는 후레쉬 타입이 clip-on 타입입니다. 핫슈에다 이렇게 꽂아서 쓰는 거예요. 근데 간혹 보면 핫슈가 없는 카메라들, 핫슈는 있는데, 그건 나중에 말씀드리기로 하고, clip-on 타입을 제일 많이 사용하고 있다. 그래서 이 clip-on 타입은 감도를 100으로 해서 한 20에서 32 이 정도의 가이드 넘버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가장 적당한 그런 가이드 넘버다라고 볼 수가 있고, 아주 무한거리라든가 너무 멀리 찍지 않는 상황에서는 웬만한 거리는 다 커버가 되고요. 아까 또 말씀드렸지만 디지털 사진에서는 감도를 올려 촬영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1000이든 뭐 800 정도만 놔더라도 요 정도의 가이드 넘버 가지고는 못 찍을 거리가 거의 없을 정도로 이 소화 범위가 넓다. 이게 clip-on 타입이고, 핫슈에 꽂아서 쓰는 거다 보니까 규모가 이렇게 크고 거창하지도 않아서 휴대하기도 좋고 한 게 이 clip-on 타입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clip-on 타입 뭐라고 그랬습니까? 접점에다가 구멍에 그 코드를 연결해서 쓰는 거라고 그랬어요. 연결해서 쓰는데 간혹 보면 아까 말씀드리려고 했던 게 요겁니다. 요게 X 접점이 없는 그런 디지털 카메라도 간혹 있더라고요. 니콘에서 제가 봤는데요. 그래서 얘네들은 핫슈에다 이렇게 꽂는 이런 접점 액세서리를 또 따로 팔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구멍이 나 있어. 여기 옆에다 이렇게 꽂아주고 핫슈에다 연결해서 뭐 이런 게 있는데, 아무튼 이런 접점에 선을 연결해서 쓰는 걸 clip-on 타입 이렇게 했는데, 얘네들은 보통 45에서 한 60 정도, 그러니까 휴대용 후레쉬로서는 광량이 상당히 센 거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60 정도면은 엄청나게 파워가 센 거거든요. 그래서 좀 더 강하고 센 광량을 가지고 돌아다니면서 야외에서 촬영해야 되겠다 했을 때는 clip-on 타입보다는 clip-on 타입이 훨씬 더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는 그런 후레쉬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다니까. 10m를 떨어져서 찍어도 수동 방식에서 감도 100으로 했을 때 한 5.6 정도 놓으면은 그 광량이 갔다가 다시 돌아올 수 있을 정도의 파워니까 파워가 굉장히 세다라는 얘기겠죠. 감도 200으로 하면은 그 이상 조리개를 조여도 얼마든지 그 광량을 포함할 수 있고, 뭐 400으로 하면 더 좋고, 그러니까 디지털 사진에서는 엄청나게 풍부한 광량을 쓰면서 인공광원의 맛을 제대로 볼 수 있는 게 clip-on 타입인데, 이건 조금 커요, clip-on 타입보다. 그래서 휴대하기가 좀 불편한 점이 있는데, 옛날에는 그 보조 배터리 통까지 같이 달고 다녔어요. 광량이 세다 보니까 파워가 빨리빨리 떨어지겠죠. 그래서 일반적인 건전지 가지고는 전혀 소화를 하지 못해서 그 자기 그 충전 그 팩을 옆에 끼고 연결하고 다니면서 오랫동안 쓸 수 있게 하다 보면 이 장비가 좀 거창해진다. 해서 그런 면에서는 이 clip-on 타입이 여러분들한테는 가장 맞는 후레쉬 타입이 아닐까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사용하는 전자 후레쉬 중에는 크게 4개, 작게는 3개로 구분할 수 있지만 가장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게 핫슈에 연결해서 쓸 수 있는 거고, 또 한 번 강조하지만 디지털 카메라의 전자 후레쉬는 감도를 원하는 대로 바꿔줄 수가 있기 때문에 과거에 비해서 후레쉬 광량이 가이드 넘버가 작더라도 그게 그렇게 단점으로 오는 건 아니다. 부족한 만큼 감도를 올려주면 가이드 넘버가 작은 후레쉬도 충분한 인공광원의 효과를 보면서 촬영을 하지만, 실질적으로 후레쉬가 가지고 있는 광량이 더 풍부하다라 그러면 내가 원하는 결과를 더 많이 잘 만들어 줄 수 있기 때문에 감도를 올려서 찍는다라는 기준을 벗어나서 적당한 clip-on 타입, 그래서 한 가이드 넘버가 25에서 30 정도면 여러분들이 사진을 찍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 그 정도의 광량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종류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